이번 판 야무지게 하이브리드 미포 갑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하이브리드 미포 갈게요. 너무 AP 가면 조금 약한 거 없잖아 있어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좀만 천천히 하지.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마음에 들어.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뭐야 근데. 아, 아깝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이러면 핑와 하나 사갈 수 있겠구만. 약간 우리 팀이 오레이디인 것 같으니까 약간 그 무라마나 리안드리 가는 느낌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라마나 리안드리, 그 다음에 뭐 세릴다 바로 가도 되고 그런 식으로 가면 될 듯.
문제 없어.
아, 이걸 놓쳐? 에이씨.
잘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다행인 게 쟤가 유성 이런 걸 안 들어가지고, 아니 콩콩 이런 걸 안 들어가지고 다행이다. 그리고 또 미포한 이유가 있어. 또 자르반이랑 시너지가 잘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르반이 또 궁 썼을 때 궁 날먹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잘 버티긴 한다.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마음에 들어.
아니, 어둠 수확 뜯겼다 씨. 그래서 리안드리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리안드리 먼저 가고 리안드리 무라마나 가면 될 듯.
소환사.
약간 시너지 괜찮거든. 무라마나, 리안드리 무라마나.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속신. 나서스한테 절대 안 죽겠다는 마인드.
문제 없어.
어차피 딜 같은 경우는 베인이 또 딜이 세기 때문에 한번 이거 로밍 한번 가야 되겠다 이거.
것 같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거 잡은 거 같은데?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무진 로밍이었죠, 여러분들? 한 번 더 로밍 한번 가볼까? 뭐야 이거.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점프 뛰어봐, 점프 뛰어봐.
제압되었습니다.
아비.
문제 없어.
나이스. 나이스! 맛있다! 이거지. 합류 계속 해주면서. 그렇지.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아, 블리츠 형, 그렇지. 약간 언제냐면 이제 탑원딜이 그러니까 솔로로 박살냈을 때가 언제냐면 그 한때 그 도병 메타일 때 있잖아. 도병 메타일 때는 혼자서 크는 거 그냥 솔직히 팀이 말리든 말든 상관없다 마인드로 보통 플레이를 했는데, 근데 요새 이제 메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중요해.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같이 크는 느낌. 내가 계속 강조를 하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팀들도 잘하는 애들이 누구냐. 뭐 솔직히 말해 지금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지렸고. 이게 무라마나. 아니, 이게 리안드리. 이게 또 옛날에 이 템트리가 미포 장인분이 또 쓰시던 템트리라 가지고.
위험해 보이는 놈인걸? 마음에 들어.
까비. 와우. 깔짝깔짝 잘하는데 이 친구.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이 자식 봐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이 정도면 not bad.
적 더블 킬.
무라마나까지 등장했고 이제부터 진또배기야. 여기서 세릴다 바로 가지 말고 좀 안정성 있게 밤끝 먼저 가도 되긴 하거든요. 어차피 우리 팀 한타가 지금 매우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잖아 팀들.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이게 연객이랑 또 잘 맞아 이번 판. 내가 이코를 한 이유가 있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요래서 밤끝을 가야 됩니다. 밤끝 먼저 갈게요. 내가 원래 나서스나 케일 같은 걸 좋아했거든. 얘처럼, 이 사람처럼. 그러니까 크는 걸 좋아했단 말이야. 근데 요즘 크는 시간이 많이 없어 생각보다. 베이가, top 베이가 뭐 top 나서스, top 뭐 케일 이런 애들이 요새 메타에서 안 좋은 게 지금 많이 크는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적당히만 크면 싸워야 돼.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좀 딸리는 거지. 나서스 그래도 나름 5, 600 스택은 최소 쌓아야 되는데 지금 몇백 스택 쌓았어 얘.
전장의 지배자. 마무리.
lol이라는 게임 계속 <laughs> 돌고 도는데 약간 그 맞는 메타가 있어요.
쏠려석이 없으면 돈 벌려고.
그래서 지금 나는 오히려 top원들이 조금 점수 올리기가 좀 힘들지 않나. 약간 플레이 방식이 좀 느낌이 달라가지고 그래도 top원들은 나름 2, 3코어는 최소 떠야지 좀 센데.
다음.
나 스택 볼까? 봐봐, 387이잖아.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아직도 387이야.
전장의 지배자.
처치했습니다.
봐봐. 그러니까 지금 나서스는 계속 합류를 못하잖아. 나는 그래서 이속신 신으면서 합류하는데 이런 차이야 약간 top이. 그러니까 우리 팀이 반반을 만약에 bottom이 반반을 컸다 하더라도 결국 수싸움에서 이기는 거잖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요새. 뭐 top이 혼자서 캐리할 때도 있긴 하겠지만 거의 요새는 같이 이제 크면서 이제 우리 팀 잘 큰 뭐 미드나 정글이나 뭐 bottom이나 이렇게 같이 행동을 해줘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 stack 400 stack 정도 쌓은 듯 이제는. 그러니까 봐봐. 20분 동안 내내 합류 안 하고 1kill 3대 3어시잖아. 그러니까 이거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400 stack 쌓았잖아. 만약에 내가 반대 입장이 되면은 종탁이 씨 뭐하냐?
전설의
적팀들 계속 합류하는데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뺏길 것 같긴 하더라.
다음 순서는 뭘 해야 할지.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다. 확실히 요즘 크는 챔프 했을 때는 좀 메가리가 없다.
문제 없어.
원래 나도 약간 존버 메타, 그러니까 뭐 존버까지는 아닌데 좀 크는 걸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 3코어 대전을 좀 좋아하는데.
출항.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까비 까비.
정말
요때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나도 쎄, 이 친구야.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살짝 이번 컨은 조금 우리 팀이 무리한 듯. 잘하긴 했어 이때까지.
같은데?
아 근데 조합이 맛있다 미포하기가. 여기서 세릴다 하나 가지고 또 리안드리로 이미 3000이나 넣었어 여러분들 데미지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베인 형 꿍을 조금 다 잘하긴 하는데 꿍이 조금 아쉽구나 형.
장난치지 마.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베인한테 좀 많이 화가 나 있나 본데 저 친구. 세릴다까지 나왔고. 와, 이번 거는 안 뺏겼다. 나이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약간 조합도 든든하고 탑원딜 할 때 제일 든든한 조합이다 이번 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약간 못 크면은 좀 힘든 조합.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양념 제대로 쳐주잖아 베인아.
더블 킬.
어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나를 노리냐? 베인을 노려야지 친구야.
남은
하하. 베인이라 내가 딱 핑 찍자마자 베인 궁구르기 멋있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진짜 잘했다 베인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숨통을 조여주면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깔끔했다. 깔끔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맛있었다잉. 딜량 봐 여러분들. 딜량. 나서스 딜량 봐. 이런 게 약간 영향력 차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요새는. 저기 조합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게 약간 조금 그래도 좀 괜찮은 푸시 괜찮은 애들, 어? 그런 거 해야 돼 요새는. 오케이, 일명이 좋고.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